백무동 도착했네요. 지리산 1박 2일 서지봉 올라섰습니다. 이제 노을이 지네요. 이제 700m 남았습니다. 천왕봉 통천문 넘어갑니다. 드디어 천왕봉 도착했습니다. 아, 백무동 도착했네요. 4시간 걸렸습니다. 자, 이제 식사하고 슬슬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리산 1박 2일 대청봉 출발합니다. 식당에서 식사했고요. 지금이 12시입니다. 백무동에서 올라가서 오늘 장터목에서 하룻밤 자고 내일 천왕봉 올랐다가 중산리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러면 안전하게 산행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네, 두 분이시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올라오시면 됩니다.
탐방센터 통과했습니다. 장터목까지 5.8km, 천왕봉까지는 7.1km. 이제 백무동 야영장 지나서 본격적인 등산로로 들어갑니다. 이제 500m 왔습니다. 여긴 해발이 600m네요. 앞으로 한 해발은 900m 정도 더 올려야겠네요. 천천히 가겠습니다. 출발해서 한 700m 왔네요. 이제 한 5km 정도 남았고요. 좀만 올라가면 하동바위입니다. 하동바위. 그 다음에 참샘, 그리고 이제 소주봉까지 치고 올라가야죠. 이제 1.5km 왔고요. 해발은 지금 830m입니다. 한 230 정도 올라왔네요. 하동바위 도착했습니다.
백무동에서 1.8km 왔고요. 장터목까지 이제 4km 남았습니다. 참샘까지는 800m. 백무동 센터에서 2km 좀 통과합니다. 여기 높이는 어유 1000인데요? 987? 네. 아까 830이었는데 많이 치고 올라왔네. 아, 이제 참샘 도착했습니다. 참샘. 한 절반 가까이 왔네요. 저기서 좀 쉬다 가겠습니다. 아, 서지 올라 섰습니다. 저희 이제 출발해 3km 왔네요. 멀리 능선도 잘 보이네. 좀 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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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터목까지 2.8km 남았습니다. 여기는 응달이라 그런지 제법 눈도 쌓였고 빙판길도 제법 많네요. 가다가 아이젠을 차야겠습니다. 여기 이정표들은 새로 다 만들었네요. 깨끗한 게. 지금 이제 장터목 2.2km 남았습니다. 고도는 해발 1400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눈이 쌓였습니다. 아, 이제 백무동에서 4.3km 왔고 장터목 1.5km 남았네요. 이제 1.5km만 가면 오늘의 목적지 마무리입니다. 지금 해발은 1522m입니다. 4.5km 지점 통과 중입니다. 그럼 전에 제석봉하고 장터목산장 갈림길이었지만 지금은 폐쇄된 길인데 거기 길까지 오는데 마지막 가파름이 있네요. 아휴. 이제 장터목이 보이네요. 이제 장터목대피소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왔네요. 이제 장터목 도착했습니다. 다 왔습니다. 이제 바람 불죠. 능선 딱 올랐으니까. 내일도 바람 만만치 않을 겁니다. 새벽에. 이제 체크인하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묵을 대피소는 이렇게 생겼네요. 우리 젊으신 분들이 2층에서 주무시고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이제 노을이 지네요. 장터목에 하루가 저물었다. 이제 맛있는 밥 해 먹겠습니다. 아직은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대피소가 8시 소등인데 8시가 거의 다 돼갑니다. 그래서 이제 슬슬 자려고 합니다. 오늘 아주 즐거운 산행이었네요. 다행히 대피소 안이 굉장히 여유롭고 쾌적합니다. 편히 주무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이제 식사했고요. 정리해서 슬슬 출발하려고 합니다. 땅은 뭐 고요하네요. 이제 출발합니다. 이제 천왕봉을 향해서 올라가겠습니다. 이제 제석단 올라와서 제석봉 올라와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천왕봉 한 1.1km 남았습니다. 이제 700m 남았습니다. 천왕봉. 이제 먼덩이 틉니다. 이제 통천문 올라가는 길 가는데 눈이 많이 왔네요. 이제 눈꽃이 너무 이쁘게 폈네요. 눈꽃이 이쁩니다.
이제 천왕봉 500m 남았습니다. 이제 통천문 들어갑니다. 통천문 넘어갑니다. 드디어 천왕봉 도착했습니다. 열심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고프로가 위에가 너무 추우니까 배터리가 사망했습니다. 그래서 천왕봉 정상부터는 동영상을 거의 못 찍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으로 지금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도착 다 했고요. 이제 중산리로 내려가서 탐방센터 앞에서 택시 타고 원지 가서 사우나하고 그리고 식사하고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아, 고생했네요. 그래도 모처럼 오랜만에 아주 즐거웠습니다. 여기서 바라보면 저쪽에 천왕봉이 보였는데 오늘은 보일까 모르겠습니다. 날이 흐려서. 뒤에 어렴풋이 보이네요. 저기 저기 천왕봉이. 고프로 배터리가 천왕봉에서 날씨가 추워가지고 방전됐는데 저는 온도가 올라가면 그게 다시 들어올 줄 알았더니 <laughs> 배터리를 바꿔야 됐네요. 그래서 새 배터리를 다시 바꿨더니 이제 나옵니다. 이제 사우나하고 점심 먹으러 갑니다.